지난 이천칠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십 년째를 맞는 러브소나타는 이제 일본 선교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올해는 특별히 십 주년을 맞는 해로 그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큽니다. 한국뿐 아니라 일본 현지에서도 젊은 목회자들이 중심이 돼 러브소나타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일본 씨지엔티비에서 전해온 소식 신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본인 맞춤 문화 전도 집회 러브소나타 십 주년 기념 동경대회를 앞두고 일본에서도 그 준비가 한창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양일에 걸쳐 도쿄 국제포럼에서 열리는 대회에 앞서 지난 유월 이십구일에는 동경 스기나미구에 위치한 구원 그리스도교회에서 실행위원회 회의가 있었습니다.
本当にいろんな、ね、年代の人たちが集まっていて、あの和気あいあいとあの準備をしております。まあ、特に最初の方であの十分祈り賛美し、まあ、神様を礼拝して始めているところがとてもあのこの委員会の雰囲気を良くしているなというふうに感じています。
이천칠 년 오키나와에서 처음 시작한 러브소나타는 일 년에 두 차례씩 일본 전역을 돌며 개최돼 왔습니다. 스물다섯 번의 집회가 이어지는 동안 집회 참가자는 팔만 천사백사십팔 명, 이중 결신자 삼천십이 명을 낳았습니다. 특별히 십 주년을 맞는 러브소나타 동경대회 주제는 함께 떠날 때입니다. 실행위원회는 헌신과 가족구원 두 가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저녁에 개최될 예정인 가스펠나이트 집회에서는 크리스천들이 모여 뜨겁게 기도하며 헌신을 다짐할 예정입니다. 주강사로는 후쿠시마 제일 성서 뱁티스트 교회의 사토아리카 목사가 나섭니다.
今本当に献身というと、あの将来どうやって食べていくのとか、大変なことがあるんじゃないのって、やっぱりそういうことが理由で神様のために働きたいと思っても、いろんなその日常的なことが心配でその道に進めないっていう若者に対して、希望はあるんだ、この方に信頼していけば間違いないんだということを力強く語ってくださるというイメージができた時に、ああ本当にそのビジョンで進んでいけると思いました。
이십육일 열리는 러브소나타 집회는 가족 전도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믿지 않는 가족 사이에서 외롭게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일본 크리스천들에게 격려와 위로, 소망을 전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その人が救われ、一人の人が救われて、そしてそれからまた家族も救われてくるという、そういうことをよく耳にするようになりました。それは多分この神様がこの日本に家族を通して神様の素晴らしい御救いを与えたいというふうに願っているからだと思います。
기도와 말씀 안에서 준비되는 러브소나타 십 주년 기념 동경대회가 그 어느 때보다 큰 기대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CGN 투데이 신효선입니다.